안녕하세요. 전 세계를 강타한 K컬처, 그 중심에 있는 K뷰티의 열기가 정말 뜨겁죠. 그런데 여러분, 이 수많은 한국 화장품들이 어떻게 지구 반대편 미국, 유럽, 동남아 소비자의 화장대까지 갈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할 기업은 바로 이 K뷰티 글로벌 돌풍의 숨은 엔진이죠. K뷰티의 실크로드를 연 기업입니다. 실리콘투라는 기업이죠. 단순히 유통사를 넘어 거대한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는 실리콘투의 성공 비밀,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리콘투 이름만 들으면 IT 소재 기업 같지만 실제로는 K브랜드 글로벌 이커머스 플랫폼이죠. K브랜드 글로벌 플랫폼이에요. 핵심은 바로 이들이 운영하는 역직구 플랫폼이죠. 스타일 코리안입니다. 실리콘투는 자체적인 브랜드를 키우기보다는 우수한 중소 K브랜드를 발굴해서 전 세계 100여 국에 판매하는 역할을 합니다. 해외 개인 소비자에게 직접 파는 B2C는 물론 해외 현지 유통상들에게 대량으로 공급하는 B2B까지 아우르며 사실상 K뷰티가 해외로 나가는 가장 확실한 역할을 하고 있죠. 자, 실리콘투의 진짜 경쟁력은 단순한 판매가 아닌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데 있죠, 여러분들. 자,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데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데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많은 중소 브랜드들이 해외 진출을 원하죠. 그런데 물류 통관 마케팅의 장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런 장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렇죠? 실리콘투는 이걸 한 방에 해결해 주죠. 브랜드는 좋은 제품을 만들기만 하면 되죠. 얘네들은 좋은 제품을 만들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나머지 해외 판매를 위한 마케팅 이런 부분들은 다 얘네들이 해요. K 브랜드 글로벌 플랫폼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수년간 축적된 해외 소비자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떤 제품이 어디서 팔릴지 예측하는 능력이 실리콘투의 핵심 기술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경쟁사들이 넘볼 수 없는 실리콘투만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플랫폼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실리콘투의 뭐다? 플랫폼 네트워크 효과예요. 자, 현재 수백 개의 브랜드들, 그쵸? 수백 개의 브랜드와 수십만 가지의 제품이 실리콘투를 통해 유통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취급하는 브랜드는 많아질수록 해외 바이어들은 실리콘투만 찾게 되고, 바이어가 몰릴수록 더 많은 브랜드가 실리콘투에 입점하려 하죠. 이 강력한 선순환 구조가 이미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또한 특정 단일 브랜드의 인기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K-뷰티 산업 전체의 성장에 베팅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개별 브랜드의 리스크는 줄이고 시장 확대 수혜는 온전히 누릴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별화 포인트예요.
자, 실적은 어떨까요? 한마디로 폭발적이에요. K컨텐츠의 인기와 함께 K뷰티가 전성기를 맞이하면서 실리콘투와 매출은 역대 최대를 계속해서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의 성장세가 눈부신데요. 과거 아시아 중심에서 이제는 글로벌 메인스트림 시장에서 K뷰티가 통하고 있다는 것은 실리콘투의 실적이 증명하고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러한 실적 호조는 주가에도 그대로 반영되며 시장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면요. 자, 최근에 이제 조금 주가가 하락을 했던 이유는 뭘까요? 대주주 매도였어요. 대주주 매도에 하락을 하고 있지만 이제 주가는 잘 버텨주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월봉에서 기준이 되는 봉을 잡아가야 돼요. 월봉에서 기준봉은 뭘까요? 저는 장대 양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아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장대 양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으면 고점, 그쵸? 저점, 절반, 이렇게 절반을 그셔요. 그래서 여기가 1번, 2번, 3번이라면 주가 자체는 3번이나 2번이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이게 하나의 양봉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고점, 저점, 절반, 절반이죠. 그럼 뭐냐면 42,000원이라는 가격이 엄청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얼마? 42,000원. 그렇죠? 이 가격이 지지만 되면 돼. 이제는 그렇죠? 어느 정도 이제 올라왔죠. 그러면서 여기만 지지만 돼주면 저는 이 종목은 크게 문제 없고 확실한 자리는 여기죠. 우리가 51,000원. 그렇죠? 우리가 불타기나 내가 지금 매수를 했다면 더 매수를 해야 될 지점은 51,000원, 50,000원 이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왔을 때 여러분들 조금 매수를 조금 길게 진행, 더 비중을 실어서 매매하면 좋은 효과가 나타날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이 종목을 자, 미래 전략과 투자 핵심 포인트를 보면 실리콘투는 여기서 만족하지 않았어요. Next K-뷰티를 준비했어요. Next K-뷰티를 준비, 넥스트 레벨을 미래 성장 동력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구축된 강력한 글로벌 유통망의 화장품뿐만 아니라 K-food, K-패션 등 다양한, 그쵸? 플랫폼을 얹어서 팔겠다는 게요. 스타일 코리안을 K-스타일 전반을 아우르는 종합 플랫폼으로 키우겠다는 야심찬 계약입니다. 또한 글로벌 fulfillment 센터를 지속적으로 확장하여 배송 속도와, 그쵸? 효율성을 높여 경쟁자들의 격차를 더욱 벌릴 예정입니다. 투자 포인트는 K-뷰티 성장, 그쵸? 투자 리스크는 경쟁이 좀 심화되는 거고 글로벌 경기 변동성인데 아직은 투자 포인트가 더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종목 관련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께 종목 하나를 공유해 드릴 건데요. SK 하이닉스와 1조 원 계약을 한 기업입니다. 아직 뉴스에 나오지도 않고 1월 말에 공시가 나올 예정이에요. 정보 싸움이죠. 지금부터 이 종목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2026년 반도체 시장의 숨은 강자 SK 하이닉스와 1조 원 계약을 체결한 핵심 소재 기업을 분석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PER 3.9배로 완전히 저평가되어 있지만 내년부터 실적이 폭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5분 안에 핵심만 압축해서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26년 글로벌 반도체 시장은 6,880억 규모로 전년 대비 12% 이상 성장이 예상됩니다. HBM 시장이 75% 이상 폭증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HBM 제조에는 초미세 공정용 특수 화학 소재가 필요합니다. 문제는 이 시장을 일본 기업들이 68%가 독점하고 있다는 점이야. 그래서 2019년 일본 수출 규제 때 삼성과 SK하이닉스가 전용기까지 뛰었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런데 2025년에 드디어 국산화 돌파구가 나타났어요. 자, 오늘의 주인공 기업 네 가지 핵심 경쟁력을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 기술 국산화에 성공한 겁니다. 2024년 2월 일본 독점 소재의 국산 개발에 성공했고요. 산업부 인증 소부장 강석이며 정부 R&D 지원금 180억 원을 받았어요. 두 번째, SK하이닉스 얼마? 1조 원 이상 계약을 했습니다. 2025년 11월 3년간 총 1조 원 규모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어요. 아직 공시나지 않았죠? 시장이 그래서 아직 모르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압도적 원가 경쟁력이에요. 일본산 대비 20% 저렴하고요. 생산 능력 3배 증설을 완료했습니다. 그러면 숫자로 실적을 확인해야겠죠. 자, 매출 1,850억 원에서 2026년 4,200원, 총 127% 성장 예상입니다. 영업이익도 338% 이익 증가고요. 그리고 보다 현재 저평가가 되어 있고 목표가 44,000원이에요. 현재 굉장히 저평가되어, 현재가 얼마? 12,300원인데 목표가는 우리가 44,000원. 왜냐하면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재무제표를 분석했을 때 적정 주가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도 우리가 주요 리스크, 그쵸? 핵심 모니터링을 봐야 되는데 주요 리스크는 크진 않아요. 자, 우선은 고객사 집중도, 일본 기업의 반격, 기술 변화, 수요 미달 이런 것들은 전혀 생각지 않아도, 왜냐하면 SK와 1조 원을 체결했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와 또 계약이 체결될 예정이죠. 지금 자, 5일날 소부장 정책이 나오고 4일에 실적이 나오지만 이전에 움직이겠죠. 1월과 2월에 충분히 움직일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종목을 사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무조건 매수를 해야겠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 SK 하이닉스와 1조 원 계약을 체결했고요. PER 3.9배로 엄청 낮습니다. 목표가 44,000원입니다. 이 종목 리포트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 종목 리포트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우리 새해부터 아마 급등 열차에 올라타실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